왜 감사 생활을 그렇게 했을까요? 왜 이렇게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있었을까요? 감사는 난관에 부딪힌 문제들을 해결하는 열쇠이요 기적을 낳게 하는 원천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보게 되면 성경에 감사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나와요. 대부분 사람들은 다 감사 고백자들이 되지요. 그 가운데 저는 사도행전에 기록되어진 바울과 실라가 참 좋아요. 빌립보 감옥에 갇혀서 이 바울과 실라가 감사 찬송을 드리지 않습니까? 그러자 옥문이 열리게 되고 다시 전도자로 세움받게 되는 귀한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들이 바로 바울과 실라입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요셉도 감옥에 갇힌 과거적인 모습을 본다면 그다지 썩 추억하기 싫은 그러한 과거적 모습이 요셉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그 감옥 속에서도 감사의 노래를 끊이지 않던 대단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자, 그럼 이렇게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이런 믿음의 섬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원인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어떤 요소가 있지 않겠습니까? 가장 첫 번째가 뭐냐면 온전한 믿음의 마음이 있음을 통해서 감사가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사십일 장 전반부를 보게 되면 애굽의 왕 바로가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그 꿈을 해석할 사람이 없습니다. 뭐 여러 사람들이 와서 바로의 꿈을 듣고는 이렇게 했습니다, 저렇게 했습니다. 바로의 마음속에 그 꿈이 명쾌하게 해석되지 않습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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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런데 요셉이 이 바로 앞에 서서 바로의 꿈을 듣고 명쾌하게 그 꿈을 해석합니다. 그러자 애굽 왕 바로가 요셉에게, 신하들에게 하는 고백이 바로 조금 전에 제가 드린 이 읽었던 말씀입니다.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지금 요셉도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꿈을 명쾌하게 해몽을 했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누가 함께 했더니 지혜로운 자가 되었다고요? 애굽 왕 바로가 신하들에게 요셉에게 칭찬하며 고백하는 고백이잖아요. 누가 함께 했기 때문에? 여느 왕 같으면 야, 내가 위대한 통치자니라 너 내, 나 같은 왕 좋은 왕 만났다라고 할 터인데 아니에요. 바로 왕은 요셉을 보면서 너에게 너에게 하나님의 영이 감동됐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통해서 내가 이렇게 명철하고 지혜로운 자가 되었다라고 칭송하고 있습니다. 요셉 개인적으로 잘나서 지혜로운 자가 된 게 아니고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구했던 지혜나 여기서 요셉에게 칭찬하고 있는 이 지혜는 같은 지혜입니다. 원래 지혜의 근본의 뜻이 뭐냐면 듣는 마음이거든요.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세상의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마음, 그 마음이 지혜이지요. 그래서 솔로몬이 일천번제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너무 감동하셔서 내게 무엇을 주랴? 예, 지혜를 주십시오. 그것은 뭔 말이냐면, 예, 제 마음속에 하나님 내게 뭐라고 말씀하신지 듣겠습니다. 그 고백이거든요. 놀라운 고백 아닙니까? 이 고백, 이 고백과 함께 이제 요셉에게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통해서 그에게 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참 믿음은 놀라운 기적을 낳습니다. 성경의 모든 기적은 믿음으로 말미암았습니다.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이 여인이 믿음으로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을 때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치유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소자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침상을 들고 일어서라. 걸어가라. 말씀하실 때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반대로요, 믿음이 없는 자들 향해서 주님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있느니라 없느니라? 없느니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믿음은 기적을 일으키는데 이 믿음은 감사의 마음으로부터 출발되어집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감사함이 없다? 죄송합니다. 그 사람은 믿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본질을 들여다보면 믿음이 없는 사람이에요. 있는 척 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진실로 감사의 고백이 나오고 그 감사의 고백을 통해서 삶에서 감사를 실천하는 믿음의 사람들을 보게 되면 진짜 그 사람이 믿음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나를 점검해 봐야 합니다. 주님, 정말로 내 마음속에 감사함이 이렇게 넘치네요. 그 사람 위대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이렇게 믿음이 가장 우리의 감사의 기초가 되는 것이지요. 또 감사는 겸손한 마음에서 우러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육 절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우리들의 삶에서 겸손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간절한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도움을 구하는 자에게 도움을 주시고 은혜를 구하는 자에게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신의 부족함, 연약함을 알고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올 때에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이런 고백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참으로 겸손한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피를 나눈 형제들이 행한 일을 생각해보면 도저히 그냥 넘기지 못할 것인데 겸손하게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먼저 이 애굽 땅에 보냈다라고 형들에게 그렇게 고백합니다. 정말로 멋있는 고백 아닙니까? 겸손의 극치를 보여주는 대단한 고백입니다. 우리는 곧잘 나를 앞세워 나의 모습을 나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되었다라고, 물론 신앙적 관점에서 간증도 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그러나 나의 나됨이 누구로부터 이렇게 됐냐는 거죠. 바로 요셉이 그렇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어져서 꿈을 해석할 때에 바로도 인정했고 또 그 형들 앞에서 고백하고 있는 이 요셉의 모습을 봐보시기 바랍니다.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십시오. 믿음의 모습으로 감사의 모습이 출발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 보니까 아, 감사하는데 그 입술에 얼마나 많은 감사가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그 사람의 내면을 들여다보니까 겸손해요. 겸손하기만 합니까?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모습이 그 속에 있습니다. 어떤 순종일까요? 난관에 부딪히거나 시련을 당할 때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남을 원망합니다. 누구 때문이라는 거예요. 나라의 대통령을 잘못 봐가지고 이, 이 모양 이 꼴이 됐다고 대통령 탓합니다. 누구누구 탓합니다. 이렇게 저렇게 원망합니다. 이 사회를 한탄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살기 싫어서 다 정리해서 타국으로 가버립니다. 불평합니다. 그래, 대한민국 잘 되나 보자. 너 잘 되나 보자. 등등. 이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할 뿐더러 하나님의 깊은 뜻과 섭리를 모르기 때문에 눈앞에 닥친 현실만 생각하기 때문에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지 못하고 불평하지요. 이런 행위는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 하나님의 섭리를 거역하는 행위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이 됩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행위이기 때문에 오늘 나에게 주어진 이 문제에 보다 더 깊은 하나님의 뜻이 있고 사랑이 있다는 것을 이 사람은 간파합니다. 그러기에 불평하지 않습니다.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사의 노래를 부릅니다. 요셉이 형들의 미움을 사서 노예로 팔려서 고난을 받은 사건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가족들보다도 먼저 애굽에 보내서 가족들이 흉년을 대비하고 거처를 준비하기 위한 하나님의 깊은 뜻과 섭리가 있었음을 이 요셉은 알았던 것이죠. 그래서 팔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내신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누구라고요? 하나님이시라. 하, 놀라운 고백입니다. 나를 이곳에 보낸 것은 당신들이 아니고, 당신들은 누구예요? 요셉의 형들이지 않습니까? 자기를 팔아버렸던 형들. 당신들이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해 봐야 할 것은 요셉의 입술을 통해서 이런 고백이 나오기 전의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요셉의 이런 고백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그들이 앉아 음식을 먹다가 눈을 들어본즉 한 무리의 이스마엘 사람들이 길르앗에서 오는데 그 낙타들의 향품과 유향과 몰약을 싣고 애굽으로 내려가는지라. 이 말이 무슨 상황이냐면 이런 상황입니다. 이제 요셉의 아버지, 그러니까 그의 형들의 아버지인 야곱이 좀 이렇게 먹을 것을 싸서 요셉에게 심부름을 시켰습니다. 이거 좀 가져다 형들에게, 양들을 치고 있는 형들에게 가져다 주고 형들의 근황을 좀 살피고 오너라. 요셉이 그것을 들고 이제 형들에게 갔는데 형을 못 찾습니다. 그러자 지나는 사람들에게 이러이러이러한 모습에 내가 형들을 찾는데요 라고 했더니 도단 땅으로 가보면 내가 봤던 그 사람들이 거기 있으니까 가봐라. 그래서 요셉이 도단 땅으로 이제 형들을 찾아서 갑니다. 정성실 앰프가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지금. 그래서 그 도단 땅으로 이제 건너가서 가서 형들을 이제 찾으러 갔는데 멀리서 보니까 형들의 입장에서 요셉이 오는 거예요. 그 모습을 보고 요셉이 채색 옷을 입었다고 그랬잖아요. 형들이 모의를 합니다. 야, 우리 동생이 온다. 저 꼴 보기 싫은 동생이 온다. 저 죽여버리자.
그래서 동생이 왔을 때 이제 죽여버리자 할 때에 죽여서 저 구, 어, 어, 구덩이에 쳐넣어버리자. 그러자 루벤이 말립니다. 야야야야, 그래도 우리 생명은 해하지 말자. 죽이지는 말자. 그리고 구덩이에 던져 넣어버립니다. 그 구덩이는 물을 넣는 구덩이입니다. 일종의 물 저장고가 되겠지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했습니다. 만일에 요셉이 이 물이 있는 곳에 넣어졌다면 아마도 죽었을 겁니다. 어느 주석가가 이렇게 달아놨더라고요. 그 물이 없게 된 것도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다. 왜? 하나님께서 그를 예비자로 들어 쓰시기 위한, 요셉을 들어 쓰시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속에 들어가 있는 것이다라고 주석을 달았더라고요. 아, 맞다. 그런데 마침 이스마, 이스라엘 사람들, 이 상인들이 낙타를 끌고 그곳에 여러 가지 이 물품들을 가지고 예, 지나갑니다. 그때 유다가 제안을 합니다. 형제들아, 요셉을 저 구덩이에 두면 되겠니? 우리 저 요셉, 저 이스라엘 상, 상인들에게 이스마엘 예, 팔아버리자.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팔아버립니다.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는 이 말씀. 요셉을 구덩이 속에 던져넣은 형들은 밖에 앉아서 그 다음 말씀 보니까 이십오 절에 삼십칠 장 음식을 먹더라. 이 음식은 아마도 요셉이 형들에게 가져다 음식 같아요. 먹기는 먹는데 동생을 구덩이에 집어넣었으면 사실 마음이 불안하잖아요. 아무리 얄미운 동생이라도 어찌 보면 좌불안석 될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서서 먹는 게 아니고 앉아서, 모르긴 해도 편안하게 앉아서 동생은 지금 아우성을 치고 있습니다. 동생이 형들 제발 좀 살려주세요. 그 구덩이에 빠져서 형들이 집어넣어버렸기에 구덩이에서 나올 수가 없습니다. 혼자의 힘으로는. 그래서인가요? 이제 요셉이 형들을 만났을 때에 그 형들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액을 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제 요셉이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근이 들었습니다. 말씀에 있는 대로 이제 이 년째 되어진 상황입니다. 그렇죠? 앞으로 오 년이 더 기근이 임할 터인데 이제 풍년이 칠 년 들었고 겨우 이 년 정도 지났는데 먹을 것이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아버지 야곱을 통해서 이제 이 형제들이 애굽 땅으로 와서 총리가 되어진 요셉 앞에 부복하고 양식을 구하러 왔습니다. 그랬더니 요셉이 자꾸만 이 형, 이 형들을 향해서 너희들 이 나라 정탐하는 정탐꾼이지 않느냐 계속해서 예, 윽박지릅니다. 아니라 아니라 아니라. 요셉은 한번 그 형들을 봤을 때 한 번에 알아봤죠. 그리고 가서 한바탕 울고 나옵니다. 거의 거의. 왜냐하면 형들을 만났으니 얼마나 반갑겠어요. 그렇지만 자기의 정체를 숨기고 다시 나와서 이제 그 형들과 대면했을 때 이 형들이 자기들끼리 지금 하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통역을 세워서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삼 절에 보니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지금 요셉이 이 형들에게 신문 아닌 신문을 했지요. 너희들이 정탐꾼이지 않느냐? 정탐꾼이지 않느냐? 정황을 알아보니까 이 형들이 이렇게 말을 해요. 예, 막내는 지금 제 집에 있고 우리 그 다음 동생 하나가 있었는데 그 동생 하나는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렇게 나와요. 자기들이 팔아먹었으면서 없어져 버렸습니다. 요셉이 이 말을 듣고 얼마나 마음속에 섭섭함이 있었을까요? 아무튼 모른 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벌벌벌벌 떨고 있습니다. 요셉 계속 추문합니다. 너희들이 이 정탐하는 정탐꾼 아니냐. 그들 스스로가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액을 할 때에 살려둘 걸. 그 구덩이에 빠져서 요셉이 형들에게 형, 형들 나 좀 살려주세요. 얼마나 얼마나 큰 소리로 액을 했을까요? 그런데 요셉은 그런 액을 함에 있어서는 불구하고 형들은 들은 채만 취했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팔아버렸습니다. 요셉은 형들이 자기들끼리 말하는 소리를 듣고 보통 사람 같으면 마음의 상처가 되살아나서 견딜 수 없는 어떠한 복수심, 그런 게 복받쳤을 만해요. 흔히 말하는 트라우마가 발동했을 것 같아요. 트라우마가 뭔지 아시죠? 잊어버리고 사는데 갑자기 그 좋지 않았던 상황이 재현되어집니다. 그러면 어때요? 마음속에 그것이 되살아나서 어떤 사람은 문을 박차고 나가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그 트라우마로 인해서 사람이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그런 상처를 입고 지금까지 살아온 요셉이 어떻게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을까요? 용서하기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결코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없는 상황이 아니겠습니까? 우리라면 그런 상처를 입고 있다가 복수할 힘을 얻게 되었을 때 안 갚음했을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지금 요셉의 위치와 형들의 위치는 어떤 위치예요? 그 막강한 힘을 가진 애굽의 총리입니다. 총리의 그 어명은 아닐지 몰라도 왕은 아니기 때문에 총리의 권한을 가지고 저들을 옥에 가두라. 억울하게 저들 우리 이 정탐하러 왔다. 정탐꾼들이다 하고 뒤집어 씌워도 그대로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형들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 앞에 순종하는 믿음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용서했을 뿐만 아니라 감사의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이처럼 요셉은 하나님의 섭리와 뜻을 항상 헤아리면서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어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나온 모든 시간 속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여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나도 요셉의 위치에 있으면 다 감사할 수 있어 라고 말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죠. 저라도 요셉의 지금 위치에 있다면 감사해요. 그런데 그 요셉이 총리의 위치에 있을 때만 감사한 게 아니었다니까요. 그는 범사에 헤아려서 감사할 수 있는 마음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섭리하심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 아니겠습니까? 정말 요셉이 감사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은 누구 때문입니까? 사람을 본다면 감사하지 못해요. 어휴, 저 인간. 그러나 하나님이 내 속에 느껴지기 때문에, 내 영의 눈을 들어서 봤을 때 하나님이 내 눈에 보이기 때문에, 그러기에 하나님 때문에 감사한 것이지요. 내 생각 같으면 내가 관안두겠는데 하나님 때문에. 누구 때문에요? 하나님 때문에. 어느 한때만 감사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바울은 범사로 표현했습니다. 맥추 감사주일을 맞아 특별하게 감사드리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나도 요셉처럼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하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지시기 바랍니다. 요셉은 시종일관 감사의 노래를 부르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모든 역경을 이겨낼 수 있었지요. 감사가 아니면 역경 이겨낼 수 없습니다. 감사이기 때문에 그가 그런 역경을 이겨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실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역경이 역경이 아닌 것이지요. 그러지 않겠습니까? 오늘을 사는 나도 늘 감사의 노래를 부르며 살기를 원합니다. 요셉과 같이 감사의 노래를 부르기를 원하십니까? 말씀 정리합니다. 그렇다면 온전한 믿음을 가지십시오.
겸손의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순종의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은혜와 복과 기적이 경험되어지는 성도들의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 마무리하면서 한 가지 질문하고 말씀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내 생에 있어서 제일 큰 기적이 뭐겠습니까? 예? 우리 성가대원들, 내 삶에서 제일 큰 기적이 뭐예요? 하나님 사모하는 거, 아, 그것도 기적은 기적이죠. 저는 이렇게 고백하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신 것. 아, 태어났으니까 하나님도 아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것도 창세전에 예정하사 내 입술을 통해서 감사자의 모습으로 살 수 있도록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셨다는 것. 여러분, 이보다 더 큰 기적이 어디 있겠고 이보다 더 큰 감사의 고백이 어디 있겠습니까? 요즘 이구동성으로 살기 어렵다고들 말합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어려울 때일수록 요셉처럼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 환경이 역경이 역경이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어떤 사람들에게? 감사하는 사람에게. 남은 올 이 육 개월 정말로 진정한 감사가 있는 믿음의 성도들의 삶이 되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믿음의 성도들을 감사의 고백을 드립니다. 그저 받았으니 그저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요셉처럼 감사의 노래가 늘 끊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성도들의 삶의 자리에 온전한 감사로 승리의 노래를 부르며 세상 사람들의 부러움이 대상이 되어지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결단 찬송 사백이십구 장 찬양합니다.